네, 안녕하세요. 서울에 있는 이과대학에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길고양이들이 한국에서 얼마나 힘들게 살고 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유튜브 채널 캣퀸의 제안을 받아서 고양이 언어 말하기 챌린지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전국의 고양이들을 위한 고양이 급식소가 설치되기를 고양이의 마음으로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배고프다냥, 목마르다냥, 길고양이들 밥 좀 달라냥. 저는 이 뜻깊은 일을 어, 제가 진짜 존경하는 아름다운 메시지의 래퍼 비와이님이랑 엄청 강인한 정신력으로 원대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축구선수 손흥민님께 넘기고 싶습니다. 길고양이 화이팅!
학생들을 또 만나보겠어요. 이번에 이제 멋진 친구들입니다. 네.
여러분, 고양이는 죄가 없습니다. 근데 힘들고 배고픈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그런 고양이들을 위해서 집 앞에 물통과 밥그릇을 놓는 일들을 조그만 일들부터 신청해보는 거 어떨까요? 물통과 밥그릇, 그리고 알람 신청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동물들은 사실 정말 정말 절대 다수인데 사람의 말을 내지 못해서 저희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동물들의 슬픔입니다. 더 이상 동물이 버려지지 않는, 그래서 동물 존중이 이루어지는 따뜻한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